오늘 날씨가 좋네. 오늘 울타리가, 울타리부터 이 집은 이쁘다. 집이 이쁘네, 진짜.
마당이 넓.
예, 아, 또, 아, 이제 꽃도 파릇파릇 또 올라오고. 아, 이 터가 좋네, 이 집은. 예, 마당이 넓네. 아, 이, 나도 이쁘게 나오겠네.
거의 배우 같네.
<laughs> 아, 이 부지 여기도 다 맞아요.
마당 넓. 어, 다 들어가요.
어, 땅이 큰, 텃밭 잔디도 엄청 관리를 잘, 와, 텃밭도 어마어마한데.
텃밭이 엄청 많아요.
이거는 관정 파셨고, 지하수 개인으로 파놓으시고, 또 이쁘게 해놓으셨다.
아,
이거 개나리 같은데, 이거는 꽃이 아직 없네.
개나리 맞나?
Let's go.
여기는 원래 잔디였던 모양인데, 파내고, 이거 그거 하셨, 응, 텃밭 하셨는데.
예, 맞다.
그럼 뭐, 한 번씩 저희 촬영할 때 잔디밭 있는 집 보고 텃밭이 없어서 하시는, 파내면 됩니다. <laughs> 잔디 파내면, 어, 그냥 텃밭 만들면 다.
파래가 좀 만들면 적당하겠네.
적당한 게 이 정도 엄청 크지. 아, 이 텃밭 진짜 잘 해놓으셨는데. 관리를.
잔파 봐라. 음.
아, 이 파.
잔파, 잔파. 이거 파김치 다 먹어.
와, 이래도 금나.
응, 잔파 엄청 좋네.
이거, 이건 엄나무인데, 나 얼마 전에 알았어. 엄나무가 개두릅이라대.
아니다.
맞다.
맞다고?
어.
아니다. 엄나무 수는 따로 있...
엄나무 순이 따로 있는데, 보통 두릅나무 하면은 개두릅이라고 부르는 게 엄나무를 개두릅, 이게 왜, 이 엄나무 순을 먹으면은 조금 씁쓸한 맛이, 그냥 약간 쓴맛이 난다고 두릅 중에 쓴맛이라는 사람이 그 개두릅이라고 했더니 텔레비에서 나왔다, 이거.
어. 그래요.
나도, 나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.
소문인데.
텔레비에서 나왔는 거, 그, 하더라. 아, 이 부지 진짜 크다.
커요.
아,
땅이 넓으니까 소장님이 조그만한
속이 시원하다. 예, 들어오니까.
앞에 뻥 뚫리죠.
어, 앞이, 이게 그냥 평지 마을인데, 평지 마을, 어, 저 앞, 바로 앞에 이 차선 도로고, 어, 얼마 안 들어옵니다. 얼마 안 들어. 어, 앞에 여기 막힐 것도 없고, 어, 시원하게 좋네. 음, 나는 뭐 촌집이라 해가지고 별 기대 안 했는데, 이쁘네. 물 자꾸 돌리노. 또 뱅글뱅글 돌린다, 또. 아, 산불 조심해라고. 안 그래도 지금 산불이 나서 난린데, 진짜 전국적으로.
안 들려, 안 들려, 형님 말이.
어.
야외 활동 시 화재 사용 및 쓰레기 연박 일이
방송 좀 하자.
어?
방송 좀 하자. 좀. <laughs>
이상 밀양시 산불 방지 대책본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끝났다.
음. 그냥 지금 참 내가 웃으면서 이 방송하는 게 좀 죄송할 정도로 전국에 산불이 나, 아, 이재민들이 많이 발생을 하셨던데, 그 진짜 심심한, 어, 위로의 말씀을 또 싶습니다.
응. 우리 거의 다 걱정?
이거 진짜 웃기 미안할 정도로 난리더라. 이거 뭐 산불이 어떻게 한꺼번에 오십 군데서 또 돌리게. <laughs> 요새 카바레 다니나. 음, 야외 테이블도 아, 이렇게 이쁘게 두셨네.
마당이 넓으니까 뭐 그냥 찍을 게 많다.
진짜 할 게 많다. 이거 와, 근데 이거는 <laughs> 태우는 것 같은데 지금은 참 불 조심해야 되는데 이걸 이동식으로 이래 놓으셨네.
오잉?
응.
이런 것도 있어요.
응, 뭐, 나 처음 본다. 주인분 실력이 좋네. 어, 이거 봐봐, 너무 이쁘다. 몰라, 그냥 이래 해놓으셨는데.
음. 빈 화분 모아놓은 거야.
응. 여기도 봐봐요. 보도블록하고, 어, 이건 무슨 꽃인지 꽃도 이쁘네. 근데 이게 딸그락딸그락 소리가 나는데, 딸그락딸그락 소리, 바람 부니까 막 소리가 나네.
아, 문 열면 그 소리 나는 그거다.
어, 그, 이건 조명인데. 별로 불 켜면 불 오는 것 같은데, 밤에 켜는 것 같은데. 이건 무슨 꽃이지? 이거 되게 이쁘네.
이거 개나리 아니지?
개나리하고 안 닮았잖아요.
뭐지 뭐지? 개나리 비슷한데 색깔이 고추.
음, 이쁘다. 아, 또 부지 넓다. 이거 촬영하면 한 십 분 넘게 나오겠다. 와, 이게 지금 소뚜껑 삼겹살 꿈. <laughs> 네.
아, 근데 불은 어딨노? 아궁이는.
뭐, 저 밑에 어디 불 피우고 하겠지.
화덕이 있어야지.
저기다 올리는 건가, 이거를? 그러고 이제 옆에 텃밭 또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진짜 농사 신나게 지으셨네.
그거 안 돼. 부지런해야 된다.
음. 아, 이 뒤에 하우스 창고도 하나 해놓으시고. 음, 이건 그냥, 에이, 잠겼네.
어, 어. 창고로 쓰겠지. 컨테이너 갖다 놨대.
그냥 컨테이너, 응, 컨테이너인데, 하여튼 요건 나중에, 나중에 해가지고 보러 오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여기도 뭐 있는데.
뭐 있어요?
아, 이건 보일러실이고. 나비엔입니다.
나비엔.
음, 그러고 이건 창고, 아까 전에 저기 이제, 여기는 원래는 그거였는갑다. 다 캐왔는갑다.
아, 옛날 좋지.
음. 어, 화장실이 하나 따로 있네.
음, 예쁘게 만들어놨네.
음.
텃밭 하다가 여기 가라는 거네.
음, 급하면 음, 창고로 만들어 놓으시. 샤워, 샤워, 그러니까 여기서 샤워도 하고, 음, 응가도 하고.
음. 흙 묻었을 때 여기서 씻어라.
음, 그럼 이 층 여기 옥상인갑다. 음, 이거 방수는 한번 하셨네. 이 태양, 이게 태양열.
열.
그러니까 이게 태양열은 온수 쓰는 거. 이건 태양광, 전기세.
어.
그러니까 태양열, 광 다 있으면, 그렇죠.
그러네.
자, 거의 돈 들어가는 게 없다 봐야지. 아, 나 내 집 마당이 이래 넓으니까 좋겠다. 그러니까 이 방향이, 이 집 방향이 딱 정남입니다. 아, 이건 백소다구를 여기 걸어 놓으지.
음.
어, 이거 아궁이도 잘 돼 있어요. 두 개 다.
다 있네.
그러고 여기 자물쇠도 달려 있다.
자물쇠?
응.
이 자물쇠 맞나요?
<laughs> 자물쇠잖아.
왜 자물쇠 걸어놨는데?
<laughs> 장갑 본데.
현관도 이쁘다. 이거, 이거 뭐고?
너무 수영이 구경할 게 많은가 봐.
응. 응. 현관부터 독특하게 이쁜데? 응. 불은 좀 켜지? 불 안 켜도 환하긴 하다. 아, 이거 달아내신 거네, 이거는.
이걸 거실, 네, 거실이죠.
아, 이거 봐봐요. 응. 야, 이거 뭐, 아, 이게 그 자동으로 전기 넣으면은 이게 불 나오는 것처럼 아마 그걸걸?
그게 뭐 하는 난로예요, 뭐?
어, 난로 비슷한 거.
난로는 맞나?
그, 그럴 거야.
어, 그래, 화장대처럼 생기잖아.
응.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가 있고, 어, 응.
어, 어. 그리고 창문이 통창, 그 어, 앞에 다 보이네.
통창으로 시원하다. 응, 그러니까 요거 달아내신 공간이, 이 공간이 엄청 큰데.
어, 커요. 이게 거실이다, 거실.
응, 여기도 보세요. 여기가 원래는 있던 집인데, 이게 그러니까, 이게 어떻게 안 돼, 그 구조가.
이것도 거실로 쓰는 방.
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거실로 쓰는 거.
네.
어, 그럼 여기가 안가? 어, 여기가 안방인가 보다.
응. 방 크네.
응, 방, 뭐 되게 크진 않네.
응.
뭐 충분합니다. 이 정도면은.
응.
여기 아홉 자 지금 농 들어가거든. 아홉 자 들어가고 좀 남으니까 열 자 정도 들어갈 수 있는. 어. 어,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겸 세탁실인데 또 원체 커서 이래 놓으셨는가.
크네.
응. 아이고, 이거 인삼주가 이게. 인삼주가, 인삼이 이래 빽, 예, 인삼이 이래 빽빽하게.
인상네. 있잖아.
한 잔만 먹자. 그러면, 이거 방은 방인데, 또 침대가 있으니, 이게 참 다양하게 쓰시네. 지금, 지금 침대가 있잖아요. 여기 하나 있잖아. 여기도 냉장고가 또 있, 어, 좀 특이하게 쓰시네. 어, 에어컨도 있고. 그럼 일로 나가는 문도 있거든. 아, 이 주방으로 연결, 주방, 아, 나중에 절로 와서 보여드려야 되겠다. 그럼 이 문은 뭐요? 아, 여기는 창고구나.
뭐,
창고인데 수납을 엄청 잘 해놓으셨네.
음, 공간을 만들었네.
음. 아, 그러고 여기가 이제, 여기 한 단 턱이 있습니다. 턱이 있고. 어, 주방인데 엄청 크죠?
여기가 주방. 크네. 그래.
응, 이것도 내가 보니까 달아내셨다, 이거를.
아,
그러니까 이걸 전부 주방으로 했네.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제가 작은 방에서 했던 요로 이제 바로 또 나갈 수, 그러니까 냉장고가 여기 있구나.
음.
근데 냉장고가 몇 대고, 이 집에?
네, 네, 네.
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네.
그래서 넓게 안 나온다.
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정수다. 오늘 온 데는 이 청도면입니다. 청도면. 여기는 그 평지입니다. 평지. 일단 청도면이 원래는 접근성이 안 좋았는데 이제 서밀양 아이씨 들어서 아이씨하고 가까운 데가 돼버렸어.
십 분밖에 안 걸리겠다.
응, 아이씨에서 십 분. 어, 일단 집이 이쁘네. 딱 남향에. 일단 땅이 오백오십구 평이 하천부지를 또 쓰고 있어요. 아, 실제 쓰는 건 한 육백 평 되겠는데, 육백 평 넘겠는데. 놀랍게 건평이 열여덟 평입니다. <laughs> 벽돌조 열여덟 평, 이천삼 년도에 지어진 열여덟 평 그 벽돌조 주택이 실제 내가 보니까 서른 평 넘겠는데. 아, 아니, 뭐 시원하다, 이 땅은 그냥 평지에. 응.
막 뛰다녀도 되겠지.
그렇죠. 그렇다고 이게 뭐 집값이 있는 또 집은 아니라 거의 땅값밖에 없어서 태양광, 태양열 다 돈 들어갈 거는 뭐 딱히 없습니다. 진짜 한겨울에 저 한겨울에는 저 저거 가지고는만 저 태양열만 가지고는 난방은 안 되니까 어, 일부 그것만 하시면 기름 조금 안 들겠는데, 온수 쓰는 거는 저기 세수하고 씻는 거 온수는 저걸로 다. 어, 그러니까 일 년에 이거는 뭐 관리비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한 달에 한 이삼만 원 뭐 그것만 하면은 되겠다. 어. 그리고 이 가격도, 아니 그 참 공시 가격도 일억 미만이라고 삼 주택 뭐 상관없습니다. 딱 그거는. 어, 취득세도 딱 상관없고, 취득세 중과 중과가 안 됩니다. 일억 미만은. 그 기준 가격, 그러니까 공시 가격 일억 미만. 이 가격이 얼마냐면 이게 이억 삼천구백. 그거까지 절충이 또 돼 있으니까 이거 거의 땅값입니다. 땅. 뭐 집은 그래도 뭐 좀 됐으니까 안에는 깨끗은 한데 부분 부분 수리, 아니 전원주택은 근데 들어오시면서 어느 정도 내가 손댄다 생각하세요. 아파트도 뭐 들어가면서 리모델링 다 하고 가시는데 새 아파트, 음, 전원주택도 물론 어느 정도는 내 취향에 맞게 하려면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리모델링 조금 하신다고 생각은 하셔야 됩니다. 새 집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거는. 음, 음.
수리할 데는 없어.
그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, 사람.
이분이 수리를 다 했어.
음, 뭐 자기 취향에 맞게 또 수리하시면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딱히 수리할 거는 뭐 되게 있어 보이진 않아. 음. 좋아요 꾹, 구독 꾹, 좋아요 좀 눌러달라는 이 얘기입니다. 그냥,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<laughs> 좋아요 좀 눌러달라. 정소장하겠습니다.